네, 안녕하세요. 남현욱이고요. 연타 일 권 빨간 책. 아직 점심 <laughs> 저녁 먹지 못했는데 시간이 저녁 먹을 시간이 아니라고 해서, 네. 어, 지금 이제 Core 십육이죠. Core 십육. 어, 이제 형용사 부사의 비교급과 최상급, 예, 볼 거예요. 요거는 이 Core 십육에 나온 내용들은 우리가 이미 그 파란 책, 문법의 세계다 이 권 파란 책에서 이미 다 다뤘던 내용 그대로 거의 나왔, 나왔다 보시면 돼요. 네. 그래서 자, 비교급이란 거는 뭐뭐한 이 되는 거죠. 뭐뭐, 그러니까 더 뭐뭐한 이런 식의 뜻이 되는 거죠. 그래서 어, <clears throat> 비교급은 더 뭐뭐한이 되면서 뒤에 보통 이알을 붙이죠. 이알. 그쵸? 이알을 붙이고 그 다음에 최상급은 가장 뭐뭐한 이렇게 되는 거. 그쵸? 가장 뭐뭐한 또는 가장 뭐뭐하게. 뒤에 이에스티 붙이면 되죠. 형용사나 부사 뒤에다가 이에스티 붙이면 됩니다. 자, 그리고 만드는 방법은 뭐 e로 끝나는 거는 알만 붙이면 되고, 그 다음에 최상급은 에스티만 붙이면 되고, 다 했던 거예요, 여러분들. 그리고 짧게 끝나는 것도 있었죠. 짧게 끝나는 거. 예. 짧게 끝나는 그 단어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어, 짧게 끝나는 단자음, 단모음, 단모음, 단자음으로, 짧은 모음, 짧은 자음으로 끝나는 것들은 어떻게 했어? 하나 더 붙였, 붙였죠. 그래서 예를 들면 big 같은 거죠. Big. 큰인데, 자, 짧은 모음, 짧은 자음이니까는 어떻게 합니까? 자음 뒤에 있는 거 하나 더 쓰는 거죠. bigger, bigger 이렇게 쓰고, 비교급은 이렇게 쓰고, 그 다음에 최상급은 어떻게 했어요? Biggest, biggest 이렇게 썼지. 음, 그래서 짧은 모음, 짧은 자음으로 끝나는 건 뒤에 있는 자음 하나 더 써서 이렇게 만들더라. 예, 요거 충분히 여러분들 파란 책 공부하시면서 했던 거야. 이게 잘 안 되신 분들은 문법 세계다 이 권 파란 책 구해가셔가지고, 구하셔가지고 꼭 보도록 하세요. 음. 뭐 저한테 달라고 하시면은 뭐 제가 뭐, 뭐 해줄 수도 있고, 근데 뭐 꼭 해준다는 보장은 없고요. <laughs> 자, 그리고 끝에 y로 끝나면 어떻게 하냐. 자, y로 끝나는 거는 이제 y를 i로 고친 다음에 er를 붙인다. 이런 것도, 이런 게 있었죠. Happy 같은 거. Happy, 행복한인데 더 행복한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Y를 i로 고친 다음에 er 붙였다. 그래서 happy, 어, 이렇게 했었죠. 그치? 그 다음에 최상급 어떻게 해야 돼? Y를 i로 고친 다음에 est 붙이니까는 happiest 해가지고 예쁘게 안 나온다. 자리가 없네. Happiest 이렇게 했었죠. 음. 그래서 y로 끝나는 것들이 항상 문제가 되죠. 뭐 삼 인칭 단수든 그 다음에 뭐 명사의 복수형이든 간에. 음. 자, 그리고 이음절 대부분 삼음절 이상인 것들. 무슨 말이냐?
좀 긴 것들 있잖아. 단어들이 좀 긴 것, 뭐 beautiful, 뭐 interesting, 그 다음에 famous 이런 말들 있죠. famous 예를 들어 볼게. famous는 음절이 몇 개야? 자, 하나, 그 다음에 둘. 그래서 이음절이야 그래. O, U는 같이 합쳐서 하나로 되니까. 음절 따질 때 여러분 기준이 뭡니까? 모음이죠. 모음이 하나 하고 두 개, 세 개 있는데 두 개는 겹쳐 있으니까 하나로 우리가 발음하니까 famous 이음절이라고 보는 거야. 그래서 이런 경우는 어떻게 합니까? famous e에 붙이거나 뒤에 est 붙여서 하는 거 아니죠. 뭘 빌려와요? 자, 비교급 할 때 뭐를 빌려와? more를 빌려오지. more. 그래서 more famous. 그 다음에 최상급 어떻게 했어? most famous 썼죠. most famous. 이런 식으로. 이게 좀 긴 단어들은 어떻게 했어? 이렇게 more나 most를 빌려와서 더 유명한, 가장 유명한 이런 식으로 만들어 썼잖아. 그쵸? 자, 그리고 어, 잠깐만. 형용사 플러스 ly의 부사는 자, more 원급, most 원급. 자, 예, 이런 것들은 이제 나, 이거, 이거는 여러분들 하다가 이제 나올 거예요, 여러분들. 예. 그러니까 형용사의 부사긴 한데, 부사긴 한데, 형용사에다 ly 붙여가지고, ly 붙여서 부사를 만든 그런 경우도 있잖아. 그런 경우들은 er, est를 붙이지 않고 앞에다 more, most를 써서, 예, 최상급, 어, 뭡니까? 그 다음에 비교급을 만든다고 하네요. 여러분들, 요거는 앞에 파란 책에 없던 내용이죠. 근데 요것도 보시면 이제 나올 거예요. 예. 음. 자, 그러면 해석 먼저 좀 하고, 예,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he is tall. 그는 키가 크단데, 그는 크다, 크단데, 키는, 그는 키가 더 크다라는 표현도 좀 해주고 싶은 거잖아. 그래서 he is taller. 형용사에다 er 붙여가지고 더 뭐뭐한 이렇게 해주는 거죠. 그래서 he is taller than Jack. 그는 잭보다 키가 더 크다. 보통은 여러분들 비교급 만들 때 er 쓰는 것도 있지만 뒤에 than이라는 말이 같이 온다는 거, 많이 같이 온다는 거 알고 계시면 참 좋죠. 그래서 뭐뭐보다 라는 뜻이야, than은. 발음이 요거와 비슷해가지고, 예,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때 than은 그때 또는 그러면 이런 뜻이야. 그때 또는 그러면. 요거는 뭐뭐보다라는 뜻이고 A하고 E가 틀리죠. 그 다음에 he is the tallest in the class. 그는 자 est 들어가니까는 최상급이죠. 가장 뭐뭐한, 가장 키가 큰. 근데 최상급에 항상 들어가는 게 앞에 뭐가 같이 들어가? the가 들어가지. The tallest. 그는 가장 키가 크다 할 때 the하고 형용사 est 또는 부사 est 쓰는 거죠. He is the tallest. 그 다음에 in the class. 보통 여러분들이 가장 키가 크다 할 때 어디 어디에서 가장 키가 크다, 어디 어디에서 가장 유명하다 이런 식으로 좀 많이 쓰잖아. 그래서 어디 어디에서 해당하는 표현이 in이죠. in. 그 다음에 of가 오기도 하고 of는 뭐뭐 중에서 라는 표현 쓰기도 하죠. 네, 뭐뭐 중에서.
여기 하나 더 표현, 하나 추가되죠? 그 다음에 in of, in은 뭐뭐에서고 of는 뭐뭐 중에서라고 보시면 되고요. among은 뭐뭐 가운데서라고 보시면 돼요. 어, 뭐뭐 가운데서. 예. among 뭐뭐 가운데서, 뭐뭐 중에서. 음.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는 빨리 할게요. 쉬운 거니까. 어. 아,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 여기 밑에 있는 <clears throat> 나오죠. 요거. 요거 표현들 이제 외우셔야 됩니다. 요거 그 비교급하고 최상급이 보통 er에 est 또는 뭐 more나 most 써가지고 나오는 것들이 있는데 여기는 최 비교급 최상급인데 어떻게 해요? 외워야 되는 것들이 있어. 따로 외워야 되는 거. good 같은 경우는 better, best, well도 better, best. 예, 좋은, 좋게에 더 좋은, 더 좋게, 뭐 더 최고, 뭐 최고의 최고로 이런 식으로 쓸 때 이건 good의 비교급 better, 그 다음에 good의 최상급 best, well, 잘이란 뜻이죠. 잘의 예, 좋게의 어떤 비교급 better, best 이거 외우셔야 되죠. 그 다음에 나쁜, 나쁘게는 bad, badly인데 worse, worst로 외워야 되죠. worse, worst. 예, 이렇게. 그 다음에 자, little 적은인데 little, less, least 적은, 더 적은, 최소, 제일 적은. 그래서 little, less, least 이렇게 쓰시고요. many, much 많은 뜻의 어떤 단어들 요거 셀 수 있을 때 없을 때 셀 수 있는 거와 없을 때 따로 비교해 따로 구별해서 썼는데 비교급하고 최상급은 다행히 같아요. 그래서 같은 걸 써요. 그래서 more, most를 씁니다. 이거는 원래는 뒤에 그 긴 형용사나 부사가 못 쓸 때 요거 쓰면서 뭐 하면서 예, 비교급 만들어줬죠. 그리고 최상급 만들어줄 때 쓰는 표현이었지. 근데 이것만 단독으로 쓰이면은 더 많은, 가장 많은 이란 뜻을 가지고 있어요. 단독으로 쓸 때 뒤에 형용사나 부사가 따라 안 오고. 음. 그 다음에 late는 여러분들 이게 늦은이란 뜻인데 나중 later 하면 나중에, 그냥 latest 하면은 최신의, 가장 최근에 이란 뜻이야. 그 다음에 이렇게 가기도 하고 이런 뜻의 어떤 그러니까 late 늦은이란 뜻인데요. 늦은이란 뜻이 이게 두 가지 뜻으로 또 갈리는 거죠. later 하면 latter 하면은 후자에, 전자의 후자에, 앞에 거를 갖다 전자라고 뒤에 것들을 갖다 후자라고 하죠. 앞에 이야기, 뒤에 이야기, 또 앞사람, 뒷사람 이런 얘기 할 때 후자, 뒤에 것을 갖다 latter라고 latter. 그래서 late의 비교급이라 보시는데 굳이 뭐 이거는 구별은 그렇게 비교급, 최상급으로 비교하게 했는데 아예 다른 단어라고 외우시면 좀 속 편해요. 그래서 latter 후자, 뒤에 것 이렇게 보시면 되고 last는 마지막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다음에 먼 하면 far, far가 먼인데요. farther 하면 더 먼, 그리고 farthest 하면은 가장 먼 이런 뜻이에요. 그다음에 <clears throat> further하고 farthest 요것도 For the farthest도요. Far의 비교급이라고 얘기하시는데 그냥 따로 외우시는 게 속 편해요. 예. 그냥 새로운 단어라고 보시고 further 더 이상의 farthest 최대한의 이런 뜻으로 따로 외우시는 게 속 편합니다. 그래서 연습 삼아서 한 번씩 보시면은 good, better, best 이렇게 외우셔야겠죠. 그 다음에 little, less, least. 그 다음에 much, more, most, badly, worse, worst. Badly 다음에 badly는 여러분들 bad도 같이 이렇게 worse, worst 쓰죠. Good도 마찬가지로 well도 예, better, best 같이 쓰고 있는 거죠. Late, later, latest. 예. 이후에 최근에 뭐 이런 적이지 최신에. 저 불규칙은요, 여러분들 많이 쓰는 거니까 또 앞으로 많이 보실 거예요. 예, 왜 이렇게 안 외워지지 걱정하지 마시고요. 문제 나올 때마다 틀리면서 다시 외우시면 되니까 걱정 마세요. 시간 많습니다. 음. 자, 잠깐만 볼게요. 녹화 잘 되고 있나? 어. 자, 너의 방은 나의 방보다 더 따뜻하다. 너의 방, your room, 너의 방이죠, 너의 방. 항상 문장 만들 때 제일 중요한 건 뭐다? 주어를 해결을 해야 한다. 주어를 먼저 해결해라. 주어는 뭡니까? 너의 방. 그렇죠? Your room, your room. 이 방이죠. 너의 방 하나니까 단수 주어, 아, 단수 비동사 is 오죠. Your room is warm이 따뜻한인데 더 따뜻하니까 warmer 해서 ed, er 붙이죠. Warmer than, 뭐뭐보다 than my room. Your room is warmer than my room. 너의 방은 나의 방보다 더 따뜻하다. 이 하얀색 강아지가 세 마리 중 가장 귀엽다. 가장 뭐뭐하다. 가장 뭐뭐하다. 뭡니까? 네, 가장 뭐뭐하다. 최상급이죠. 그래서 이 하얀색 강아지가 여기까지가 지금 주어인 거지. 그러니까 이걸 먼저 해결해야지. 이 하얀색, this, 이, this 하얀색, white puppy, this white puppy, puppy가 강아지예요. This white puppy, 귀엽다, 귀여운 상태이다. 그러니까 비동사 한 마리니까 여러분들 단수 비동사 is 쓰죠. This white puppy is, 그 다음에 cute가 귀여운인데 가장 귀엽다는 어떤 최상급을 써야 되니까 어떻게 해요? 최상급 앞에는 항상 뭘 붙여? the를 붙인다. the하고 est 붙인 거죠. 이미 e가 왔으니까 est만 붙이면 되겠죠. 자, this white puppy is the cutest. 그 다음에 뭐뭐 중, 뭐뭐 중 of the three. 그 세 마리 중 the three. 그 다음에 puppies가 뒤에 있었겠지, 원래는. Three puppies. 그래서 세 마리 강아지 둘 중 이렇게 puppy가, puppies가 예, 생략되어 있겠죠. 생략된 거야. <clears throat> 삼 번 오월은 나에게 일 년 중 가장 바쁜 날이다. 주어는 뭐야? 오월은 <clears throat> May가 오월이죠. 가장 바쁘다는 건 뭡니까? 결국 최상급이지. 그래서 May is the busiest, busiest. May is the busiest month of the year, of the year, of the year for me. 그래서 오월은 나에게 있어서 for me, 나에게 있어서 자, 일 년 중 of the year 하면 뭐뭐 중에서 of the year 일 년 중에서 가장 바쁜 달이다. busy가 바쁜이라는 뜻인데 y로 끝났죠? 그 자음이니까 y로 끝났을 때 이 i를 y를 i로 고친 다음에 est, 그래서 busiest. Busiest month, month가 달이죠. May is the busiest month of the year for me. 나에게 가장 바쁜 달이다. <clears throat> 잠깐만. 네. 사 번. 자, 빨간 공이 그 공들 중에서 가장 크다. 빨간 공이 요게 주어죠. 그래서 the red ball 이까지가 주어인 거예요. The red ball is 하나니까 복수, 아, 단수 비동사 is 썼죠. The red ball is the biggest of the balls. 그 볼들 중에서 뭐뭐 중에서 of 쓰죠. 그 볼들 중에서 가장 크다. The biggest. Biggest 가장 크다. Big이 큰이란 뜻인데 i가 짧은 모음 짧은 자음이니까 끝에 있는 자음 하나 더 쓰고 est 이게 쓴 거죠. Biggest. The red ball is the biggest of the balls. 이렇게 됩니다. 자, 오 번. 너의 노트북이 내 것보다 더 좋다. 노트북, 랩탑이라고 하죠. 랩탑. Your laptop. Your laptop is better than mine. Your laptop is better than mine. Mine이 나의 것, I, my, me, mine에서 mine, 나의 것이 되는 거죠. 그래서 your laptop is better than mine. 너의 랩탑은 노트북을 얘기합니다. 랩탑 컴퓨터를. 예, 제가 한번 얘기했던 건데 랩이 여러분들 여기 허벅지죠? 허벅지. 허벅지 위에 놓고 쓰는 가벼운 어, 컴퓨터니까 어, 노트북을 갖다 랩탑이라 그래. 책상에 놓고 쓰는 무거운 건 뭐야? 데스크탑이라고 하죠. 데스크탑. 그래서 your laptop is better than mine. 자, better가 good의 비교급이죠. good, better, best 이렇게 외웠잖아. 육 번 최신 소식은 무엇인가? 최신 하면은 the latest라고 앞에서 외웠던 불규칙 할 때 외웠죠. late의 late의 뭡니까? 그 비교급이 아니라 최상급 얘기하는 거지. 그 최신 소식. 그래서 가장 최근에 가장 새로운 소식. 그래서 what is the latest news? 그 최신이라는 표현 쓸 때 latest라고 써요. 그래서 이건 따로 외우세요. 최신이라고 아예 외우시는 게 예, 속이 편할 거야. 자, What is the latest news? 자, 칠 번 내 생각엔 언어적 폭력은 신체적 폭력보다 더 나쁘다. 내 생각엔 이 표현은요. 나는 생각한다 라는 표현이야. 나는 생각한다. I think 라는 표현. 그래서 너의 생각엔 어떻게, 어, 그때 어떻게 쓰냐면 you think 이렇게 쓰겠죠. 내 생각엔 하면은 I think 나는 생각한다. think가 생각한다 뜻입니다. 그래서 나는 생각한다. 뭐라 생각하냐? 자, I think 써놓고 뒤에 거 보시는 거예요. 언어적 폭력은 이 여기 이 뒤에 잘려진 문장에서의 주어는 뭡니까? 언어적 폭력은 이게 주어인 거죠. 주어. 자, 언어적 폭력, 폭력의 violence예요. violence. violence가 폭력이에요. 그다음에 verbal, 이 언어의 말로 하는 이란 뜻이야. 말로 하는 폭력. 막 이 새끼 저 새끼 막 욕하는 거죠. 예. 험한 말하고 나쁜 말하고. 그래서 verbal violence. 언어 폭력이, 언어로 된 폭력이 is 왜 is를 쓰냐? 폭력이란 거는 여러분들 눈에 보이지 않는 거니까 딱 한 개, 두 개, 세 개 셀 수 없으니까는 단수 비동사 is 쓰는 거죠. Verbal violence is 더 나쁘다. Worse, worse than 뭐뭐보다. Bad의 비교급이죠. Worse than, 자, physical violence. Physical이 육체적인, 신체적인 뜻이야. <clears throat> 자, 신체적 폭력보다 더 나쁘다. 신체적 폭력이란 뭐야? 때리는 거죠. 예, 때리는 거. 근데 때로는 때리고 맞고 이런 것보다 말로 험한 말하고 뭐 못된 말 하는 게 상처를 더 줘요. 마음을 더 힘들게 해. 그치? 신체 폭력은 뭐 상처가 아물면은 좀 나아지죠. 없어질 수 있는데 그 말로 한 폭력들은, 말로 막 험한 말 하고 이런 것들은 또 오래 오래 가죠. 음. 자, she is younger than my sister. 그녀는 than이 뭐뭐 보다니까 지금 저거 비교급을 써야겠지. 그러니까 she is young than my sister가 아니라 she is younger than my sister. 그녀는 나의 여동생보다, 나의 또는 나의 언니보다 younger, 어리다, 젊다. Young이 젊다잖아. 더 젊다, 즉 더 어리다는 얘기죠. 음. 자, 이 번 her idea is most creative in our company. 그녀의 아이디어는, 그녀의 아이디어는 이게 주어죠. 그 다음에 비동사, 단수 비동사 is 왔지. Most creative, creative와 창의적인, 창조적인 뜻이야. In our company, 우리 회사, company가 여러분들 회사죠. 우리 회사에서 가장 창조적이다, 창의적이다. 가장 그러니까 창의적이라는 얘기 무슨 얘기입니까? 가장 신선하다, 가장 뭐 새롭다 이런 표현이죠. 그래서 어 creative가 여러분들 이게 일음절, 이음절이니까 이음절 이상일 때는 여러분들 최상급 표현 쓸 때 뭘 써야 돼? Most를 써야죠. Creativest 이렇게 안 되고 most를 빌려와야 돼. 빌려온 거야. 잘 빌려왔는데 그 앞에 하나를 뭐 더 썼어야 되죠. the를 썼어야지. 그치? 최상급 표현 쓸 때 the를 앞에 붙여야지 이게 제대로 된 거야. 그래서 her idea is the most creative in our company. 그녀의 아이디어가 우리 회사에서 가장 창의적이다. Her idea is the most creative in our company. 자, 이렇게 됩니다. 삼 번 This bed is the comfortablest. 딱 봐도 이 단어 되게 길지? 하나, 둘, 셋. 자, 삼음절 이상이야, 삼음절. 그러니까 이음절 이상일 때, 이음절 이상일 때 벌써 most 쓰고 그냥 뭐 써야 되는데 얘는 그것도 하나도 안 썼잖아. 그냥 엉뚱하게 est 썼지. 그치? 요거 지워야지. 예. est, est 지워서 이거 원래는 comfortable 이게 지금 원급이거든. 원래, 원래 모습이야. 그리고 the most를 써서 최상급 만들죠. 그러니까 this bed is the most comfortable. 이 침대가 가장 편안하다. This bed is the most comfortable. 이 침대가 가장 편안하다.
하나원에 있다가 나가면 좋은 게 뭐가 있습니까? 예. 하나원에서는 바닥에서 잤는데 나가면 침대 사가지고 침대에서 많이 자죠. 침대가 좋긴 하지. 사 번 Jane fixed the problem carefully than you. 자, fix가 고정시키다라는 표현도 있어요. 수리하다, 물건 같은 고정, 아, 수리하다 라는 표현도 되고, 그 다음에 고정시키다 라는 표현도 돼요. 근데 문제를 해결하다 라는 표현도 돼요. 그래서 Jane fixed the problem. 제인은 그 문제를 해결했다. 해결했다. 에디가 붙이니까 여러분들 뭡니까? 예, 과거형이죠. 제인은 그 문제를 해결했다. Carefully than you. 너보다 carefully. 너보다니까 비교급 써줘야겠죠. 너보다 더 주의 깊게, 더 조심스럽게, carefully, 조심스럽게 해결했다. more가 들어가겠죠. more. 예. More. More carefully. Jane fixed the problem more carefully than you. 제인은 그 문제를 너보다 더 조심스럽게 해결했다. Carefully 딱 봐도 길잖아. 그쵸? 단어가 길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ly로 끝나는 부사도 있죠. ly로 끝나는 이 부사들은 어떻게 한다고 했어? 비교급 만들 때 more 쓰고 최상급 만들 때 most 쓴다고 했었잖아. 그치? 자, 오 번. David's book is most interesting than that book. 데이빗의 책은, 데이빗 뭐뭐 컴 위에 apostrophe 쓰고 s 쓰면 뭐뭐에죠. 데이빗의 책은 most interesting than that book. Interesting, 재미있는, 이게 말이 기니까 딱 삼 음절 이상이니까 이 음절 이상이니까 more나 most 쓰는 건 맞아. 근데 그, 제, 그 책보다 더 재밌다 이렇게 가야겠죠. 그러니까는 비교급 와야겠지. 그러니까 most가 아니야, 뭐 가야 돼? more 가야지. 그러니까 David's book is more interesting than that book. 그래서 비교급이 와야죠. 육 번 Walter is the most old player on the team. 월터는 그 팀에서 on the team, 그 팀에서 가장 나이 많은 플레이어, 선수라는 뜻이야. 가장 많이, 나이 많은 선수이다. 근데 old는 여러분들 말이 긴 말이 아니잖아. 짧은 말이잖아. 그러니까는 굳이 most를 빌려서 비교급 만들 필요 없고 그냥 뒤에다가 est 붙이면 되죠. 그래서 Walter is the oldest player on the team. 그래서 Walter is the oldest player on the team 으로 하면 되겠습니다. 자, 표를 보고 예, 문장 완성하시오. 자, 가격표 보시면 되겠죠? Price가 가격이야. 자, with 하면 여러분들 with. 이거 발음 한번 들어볼까? 나도 이 발음은 좀 자신이 없어가지고요. 잠깐만 발음 한번 들어볼게. 자, 발음 한번 들어보세요. 나도 이 발음은 좀 자신이 없어.
Width 되겠네.
Widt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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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idth.
Width. 그쵸, 발음하기 힘들어요. S, th 발음이 좀 힘들어. Width. 그래서 넓이야, 넓이. 넓이를 얘기할 때 여러분들 폭, 이렇게 넓이죠. 이렇게 너비라고 하는 너비 우리말로? 양옆에 넓, 너비, 너비. 너비를 얘기할 때 width라는 표현 씁니다. 제가 테이블, 그러니까 탁자를 지금 사려고 간 거야. 근데 테이블 A는 백십 달러, 백십 달러. 그래서 백십 달러고 너비는 칠십 센티미터. 그 다음에 구십 달러, 구십 센티미터, 백삼십 달러, 팔십 센티미터. 음. 보면 뭐 당연히 크기가 클수록 크, 뭐 비싼 거죠, 보통. 그러니까 테이블 예를 들면 table A is cheaper than table C. 그래서 예를 들면은 테이블 A는 테이블 C보다, C 테이블보다 cheaper, 더 싸다. Cheap이 값싸냐는 얘기죠. 그 다음에 table B is widest, widest, wide가, wide가 넓은 뜻이야. wide, 넓은. 테이블 B가 테이블 B, 어? 넓다고 제일 비싸고 그러지 않네. 그건 아니네. 그래서 테이블 B가 이 table B is the widest of the three. 셋 중에서 뭐뭐 중에서라는 뜻이죠. Of the three. 세 가지 중에서 세 가지 the three tables가 뒤에 생략되어 있는 거죠. 원래는 세 개의 탁자들 중에서 the widest, 가장 넓다라는 얘기야. 자, 일 번 table A is, 테이블 A는 A 테이블은 테이블 B보다 어떻다? 더 비싸다. expensive가 값비싸는 뜻인데 딱 봐도 하나, 둘, 셋. 기잖아. 음절이 기잖아. 그러니까는 비교급 more 써야겠죠. more를 빌려야겠지. Table A is more expensive than table B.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table A, 테이블 A는 자, 셋 중에서 세 테이블들 중에서 어떻게 가장 뭐 한 거야? 자, of가 들어갔다는 얘기는 뭐뭐 중에서 가장 뭐뭐하다. 자연스럽게 최상급 쓰라는 얘기죠. 셋 중에서 가장 넓은 게 아니라 가장 좁은 거죠. 좁다는 표현은 어떻게 쓰냐? Narrow가, narrow란 표현이 좁다는 표현이야. 그래서 the narrowest 하면은 the narrowest 하면은 예, 가장 좁다라는 얘기죠. 가장 좁다. the는 항상 붙어 다녀야 돼. 이 번 the table B, table B, B 테이블은 is of the three. 세 개 중에서 세 개 중에서 cheap, cheap, 싼이죠. 그래서 세 개 중에서 가장 싸다. The cheapest라고 써주라는 거죠. est 붙이면서 가장 싸다. Table C, C 테이블은 자 테이블 A보다 테이블 A하고 보다 어떻게 돼? Wider, wider, wide에다가 er 붙여가지고 wider than table A. 테이블 A보다 더 넓다. 삼 번 table C Is 그 다음에 테이블 C는 세 개 중에서 세 개의 테이블들 중에서 어때? 가장 most expensive, 가장 값비싸다, 가장 비싸다가 되는 거죠. Most expensive. The most expensive. 가장 값비싸다. 자, 보시면 맥스, 비노, 보타라는 세 마리의 개가 있어. 이 개들. <laughs> 자, 개들 보면서 비교를 해보죠. 보시면 Max is big. 맥스는 크다. Max is 자, 맥스는 딱 누구보다 커? 비노하고 보타들 얘네보다 어때? 더 크다. Big은 짧은 모음 짧은 자음이니까는 하나 더 써서 bigger 이렇게 만들었죠. 더 크다. 비노하고 보타보다 더 크다. 맥스 그러니까 세 마리 중에서 가장 크다 하겠죠. Max is the biggest of the three. 셋 중에서 가장 크다. 가장 크다. 맥스는 가장 크다. 비노 is small. 비노는 작다. 비노 is smaller than 보타. 비노는 보타보다 small. 자, er 붙여서 smaller, 더 작다. 이렇게 된 거죠. 비노는 세 마리 중에서 그러면 어떻게 돼? 세 마리 중에서 is the smallest. 가장 작다. the를 앞에 붙여줘야겠죠. The smallest 이렇게. 이 번 비노 and Max are six years old. 비노하고 얘하고 맥스는 여섯 살이야. 비노 and Max are. 이 두 마리니까 복수잖아. 복수니까 복수 비동사 are가 온 거죠. 예. 비노 and Max are six years old. 비노와 맥스는 육 년 늙은 상태이다. 여섯 살이라는 거죠. 여섯 살. They are 그들은 자, 보타보다는 얘보다는 어때? 그들이란 거 그 얘네는 누굴 얘기하는 거야? 비노하고 보, 비노하고 맥스 얘기하는 거죠. 그들은 그 두 놈은 아 이런 거 두 놈이니까 복수주어니까 복수 비동사 are 온 거죠. They are younger than 보타. 보타보다는 더 젊다. Young이 젊은인데 er 들어가서 더 젊, 젊은, 즉 더 어린 이란 얘기죠. 그럼 보타가 가장 늙었다는 이렇게 나와야겠지. 그래서 보타는 of the three, 그 세 마리 중에서 the three 뭐 dogs 이렇게 뒤에 dogs라는 말이 좀 이렇게 좀 예, 빠져 있던 거겠죠. 그 세 마리 개들 중에서 어때? 가장 늙었다. Is the oldest. Is the oldest. 가장 늙었다. The 써주고 est 붙이고 가장 늙었다. 가장 나이가 많이 들었다 합니다. 여기까지는 여러분들 지금까지 배웠던 거 파란 책에서 배웠던 내용 거의 반복하다시피 했죠. 다음 시간에 그 최상급하고 비교급 하는데 좀 다른 표현들이 이제 나옵니다. 좀 고급 표현들이. 예, 기대하시면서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할게요. 예, 수고하셨습니다.